자, 안녕. 삼월 이 주차 첫 번째 문법 수업 해보도록 할게요. 수연이랑 지수랑 지효랑 예슬이 집에서 잘 지내고 있죠. <laughs> 우리 근데 우리 반은 카톡방이 너무 활발해가지고 다 잘 지내고 있는 것 같긴 하던데. 자, 궁금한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선생님 근데 카톡방을 잘 대화방은 알람을 안 설정해놔가지고 모든 대화방을 설정을 안 해놔서 잘 못 보거든. 그래서 뭐 급한 거 있고 할 때는 개별 톡으로 물어보는 게 조금 더 빨리 대답을 받을 수 있긴 할 것 같아, 얘들아. 알겠죠? 음, 오늘은 우리 삼형식과 사형식 할 건데요. 그 전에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적는 거는 컨셉 노트에 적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정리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형식부터 해볼게요. 일형식 이제 부를 수 있겠다. 뭐지? 일형식의 구조는 주어 플러스 동사. 자, 이형식의 구조는요. 이형식은 주어, 동사, 그리고 뒤에 뭐가 나온다고 했죠? 그렇죠. 주격 보어. 주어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가 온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주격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 무슨 무슨 사자로 끝나는 품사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무슨 사와 무슨 사인지 혹시 기억나? 그렇지. 명사와 그리고 형용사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요거 두 개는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명사와 형용사. 자, 그러면 뒤에 명사와 형용사를 데리고 올 수 있는 걸 결정하는 건 누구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했더라? 동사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자, 그러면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는 어떤 친구들이 있었죠? 상태 지속 동사라고 해서 제일 많이 쓰이는 거 am, are, is 비동사 있었고요. 자, 그 다음 뭐뭐 되다 동사 있었죠? become. 물론 뭐 stay, remain 이런 것들도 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변화하는 동사들 turn, go, 뭐 come, get, grow 이런 친구들도 있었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무슨 동사? 감각 동사. 감각 동사가 있었는데 감각 동사 다섯 가지 지금 한번 얘기해 볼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음, 다시 한번 look, sound, feel, taste, smell. 아, 요거는 외워줘야 돼요. 감각동사는 딱 다섯 개밖에 없어. 알겠지? 다섯 개 외워주시고, 그리고 여기 뒤에 나오는 감각동사에는 뭐만 가능하다? 항상 형용사만 올 수 있다. 뭐가 올 수 없다? 해석으로서는 부사가 올 것 같지만 부사는 절대 올 수가 없다. 그리고 만약 명사를 적고 싶을 때는 앞에 전치사 뭘 적어준다? like를 적어주면 된다. 까지가 지난 시간에 했던 이형식 개념이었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삼형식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 요 화면은 컨셉 노트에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삼형식 한번 가볼게요. 삼형식. 자, 삼형식은요, 조금 간단해요. 삼형식은 형태부터 먼저 적어줄게요. 삼형식은 주어, 동사 제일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겠다, 그지? 그리고 주어, 동사, 목적어인 형태가 바로 삼형식입니다. 다시요. 주어, 동사, 목적어. 다시 주어, 동사, 목적어. 한 번 더. 주어, 동사, 목적어의 구조로 이루어진 게 바로 삼형식입니다. 자, 그러면 해석은요. 목적어는 문장에서 뭐뭐, 을, 를 이라고 해석이 되는 게 바로 목적어고, 이 친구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동사에 대한 대상을 설명해 주고 싶을 때 바로 목적어를 쓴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많은 영어 문법에서 거의 대부분은 사실 삼형식이에요. 자, 선생님이 예문을 한번 더 들어볼게요. 나는 사랑합니다. 그를 이라는 문장이야. 자, 한국, 한국 어순으로는 나는 그를 사랑합니다 라는 문장이 있겠지만 선생님 조금 구분하기 쉽기 위해서 영어 어순으로 적었습니다. 자, 나는 사랑합니다. 그를 이라는 문장 장문 한번 해볼까요? I 사랑합니다. Love, 그렇지. 그리고 그를 him, 이렇게 문장을 적어주는 게 바로 삼형식인 거야. 얘들아, 만약에 I love 이렇게 문장이 적혀져 있고 끝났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나는 사랑합니다. 자, 완전한 것 같지만 뭐를 사랑하는지에 대한 대상이 안 적혀져 있어. 그래서 이 친구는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나오는 이 동사는 이 동사는 항상 대상을 데리고 와야 하는 동사거든. love 같은 거. 거의 대부분의 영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뒤에 을르를 데리고 와야 하는 친구들입니다. 다시 나는 사랑하는데 대상을 적어주는 겁니다. 자, 다른 내용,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 나는요, 이번에는 한글 어순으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나는, 나 했으니까 그녀 한번 해볼게. 그녀는 창문을 깼습니다. 자, 그녀는 창문을 깼습니다. 라는 문장 장문 한번 해볼게요. 자, 친구들이 먼저 말로 한번 해볼까? 혹시 선생님이 지금 적는 정답이랑 정확하게 똑같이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녀는 주어 she 깼습니다. 과거 시제죠. 그쵸? broke 그리고 창문 broke the window. 이렇게 문장 맞을, 말을 했으면 잘했어요. He broke a window도 괜찮아요. 그런데 그냥 he broke, 어, he래 자꾸 she broke window는 틀려요. 앞에 관사나 저, 관사 적어주기. 자, 그러면 여기 깼다라는 건데 뭐를 깼는지 뭘 적어주는 거야? 대상을 적어주는 거야. 알겠지? 그게 바로 뭐가 하는 역할? 목적어가 하는 역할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은는이가로 해석이 되는 건 문장에서 주어, 뭐뭐 다는 동사, 그리고 을, 를로 해석되는 거는 목적어. 다시 문장에서 은는이가는 주어, 다로 해석되는 건 동사, 그리고 동사의 대상이 되면서 해석이 을, 를로 해석이 되는 건 목적어. 이렇게 삼형식 문장이야. 삼형식도 일형식이랑 똑같이 뭐가 자주 쓰이냐면 양념 친구들이 많이 쓰여요. 양념 친구들. 그래서 부사나 아니면 전치사 구가 함께 쓰이지만 이 친구들은 괄호 치는 버릇을 들여서 문장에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요소인지 아닌지를 구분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선생님, 그러면요, 여기 있는 이 목적어 자리에는요 어떤 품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 앞에서는 이 형식에서는 주격 보어 자리에 명사나 형용사만 가능하다고 했는데 삼형식에 있는 이 목적어 자리는 어떤 품사가 가능한가요? 그래서 삼형식에 나오는 목적어 자리에는 뭐만 가능하냐면 명사만 가능합니다. 가끔씩 이렇게 him처럼 사람 이름을 대신해주는 대명사가 같이 쓰일 수도 있죠. 그쵸? 명사나 대명사 두 가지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예문 한번 적어 볼 건데 이거 몇 형식인지 한번 맞춰 볼게요. 다른 예문으로 할게요. She. 자, 몇 형식인지 한번 문장 구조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그녀는 주어, studied, 공부했다. 동사, 그녀는 공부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석되는 거야? 뭐를 공부했는지 대상을 얘기해주고 있지, 그치? 그래서 영어를 목적어. 그리고 뒤에 보니까 yesterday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구니까 괄호, 그리고 전치사로 시작되는 장소에 대한 설명을 해주네요. 괄호. 결국 문장이 길지만 남는 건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이기 때문에 이건 몇 형식인 거야? 그렇지. 이 친구는 삼형식의 문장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자, 선생님이 지금 여기다가 요거는 안 적으셔도 되고 요 화면 컨셉 노트에 필기해 주세요. 두 번째 사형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형식까지는 별로 어렵지 않고 사형식에서는 조금 개념을 잘 봐야 돼서 선생님이 사형식까지 조금 꼼꼼하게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사형식은 똑같아. 문장이니까 뭐로 시작을 한다? 주어. 그리고 두 번째는 동사. 그 다음에 사형식은 조금 욕심이 많아. 그래서 이 친구는 그냥 목적어를 하나만 데리고 오는 게 아니라 목적어를 두 가지나 데리고 올 거예요. 목적어를 두 가지. 어? 목적어는 을를이라고 해석이 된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그러면 목적어 다른 목적어 하나는 을를이라고 해석이 아는 게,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어, 다른 형태로 해석이 되겠네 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하고, 사형식은 선생님이 시작하기 전에 이 친구는 조금 성격이 특이해서 선생님이 동사에 대한 이름도 하나 가르쳐 줄게요. 주어의 사, 사형식에 나오는 동사는 그냥 동사가 아니라 우리가 수여 동사라고 합니다. 수여 동사. 자, 수여 동사, 수여한다는 말을 들어봤을 수도 있고 안 들어봤을 수도 있어. 자, 우리 선생님이 혹은 학교에서 교장 선생님이 회의 강당에서 같이 모여서 음, 그 회의가 아니고 뭐라고 하지? 너희들이 하는 거? 종례? 조례? 이런 거 할 때 어, 상장을 수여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쵸? 상장을 수여한다는 건 무슨 말이야? 상장을 준다는 말이야. 그치? 그래서 수여 동사는 어떤 의미냐면 주는 동사라고 생각을 하면 돼. 주는 동사예요. 자, 선생님이 질문을 할게요. 뭔가를 준다고 하면 친구들이 궁금한 게 두 가지가 생길 거야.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너희가 복귀했는데 얘들아 줄게 아니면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뭐가 궁금하냐면 일단 뭐를 주는지도 궁금할 거고 또 누구에게 주는지도 궁금하게 될 거예요. 자, 다시 항상 뭔가를 주는 동사, 즉 수여 동사 뒤에는 누구에게 무엇을 주는지가 두 가지가 항상 함께 옵니다. 알겠죠? 두 가지. 다시 누구에게 무엇을 주는지 두 가지를 데리고 올 거야. 자, 그런데 얘들아 두 가지가 오는데 성격이 있어. 사람에게 물건을 주겠다, 그치? 그러면 뭐를 주는지 혹은 누구에게 주는지 순서가 조금 중요해.
사람이 중요해요? 사물이 중요해요? 사람이 중요해요. 그쵸? 그래서 항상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이 되는 사람을 먼저 적어줍니다. 그리고 항상 뭐를 주는지 사물을 뒤에다가 적어주는 거예요. 알겠죠? 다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형태로 적는데 이렇게 되면 목적어가 두 개로 생겼기 때문에 음, 앞에 오는 목적어가 무슨 목적어인지 무슨 목적어인지 이게 좀 헷갈릴 수 있거든. 그래서 이름이 정해져 있어. 자, 우리 원래 을을로 해석되는 게 목적어다. 그치? 그래서 이, 청, 이 친구는 직접적인 목적어라고 해서 직접 목적어라고 해석을 합니다. 어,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 앞에 나오는 누구누구에게는 간접적이라고 해서 간접 목적어라고 해요. 다시 그러면 사형식의 구조 형태 한번 외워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랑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다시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 친구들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렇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 선생님이 근데 앞으로 이거 조금 줄여서 적을 건데 주어하고요. 아이고, 동그라미가 그려졌네. 주어, 동사하고 I, O라고 적을 거야. 이거는 뭐냐면 indirect object라고 해서 간접적인 목적어라는 뜻이고요. 직접 목적어는 줄여서 디오라고 할 거야. 디오는 뭐의 줄임말이냐면 direct object의 줄임말이라서 디오 이렇게 표현을 할 겁니다. 알겠죠? 다시 간접 목적어는 아이오, 직접 목적어는 디오. I가 들어가는 건 사람이 들어가는 거, D가 들어가는 건 사물이 들어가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예문을 한번 들어볼 테니까 어떤 식으로 문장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너는 나에게 책을, 그녀는 이라고 할게. 그녀는 나에게 책을 건네주었다. 자, 건네주었다는 패스라는 단어를 이용하면 됩니다. 자, 예문 한번 만들어 볼까? She passed. 자, 여기서 주어와 동사의 순서로 적는 건 알겠어. 그리고 뒤에 이제 목적어 두 가지가 와야 되는데 이 친구들의 순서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보세요. 선생님이 사람과 사물 중에서 뭐가 중요하다고 했지? 그렇지. 항상 사람이 먼저 적어주는 거야. 뭐뭐에게라고 해석이 되는 사람을 먼저 적어줄 거예요. 자, 그 다음 사물을 두 번째 순서로 적어주는 거야. 뭐뭐을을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런데 누구에게 전해줬다고 하지? 나에게. 어, 나에게니까 I 아닌가요? 아니요. 얘들아, 이 자리는 무슨 자리지? 목적어 자리야. 목적어 자리는 목적격 형태로 적어야 되죠. I, my, me 중에서 뭘 적는 거야? 목적어, 나를 이라는 me를 적는 거야. She passed me 그리고 책을 이라고 하네. 책 여러 권이 아니니까 한 권이겠죠. A book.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해돼요? 음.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뭔가를 주는 동사 뒤에는 항상 두 가지의 목적어가 따라오게 되고 사람을 먼저 적어주고 사물 순서로 적습니다. 라는 걸 기억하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지금 한번 연습으로 친구들이 말소리로 한번 해볼게. 선생님이 한글 예문을 적어볼 테니까 이번에는 영어로 친구들이 말소리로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자, 음, 자, 나는 그녀에게 아름다운 꽃을 사주었다라는 문장이야. 자, 친구들이 한번 작문을 해볼까? 사주었다는 buy를 이용해서 만들면 됩니다. 해볼까? 자, 주어는 I, 그리고 동사 나올 차례니까 과거 동사겠죠. Bought, 주어 동사부터 항상 먼저 적고 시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뒤에는 목적어 몇 개? 두 개. 그녀에게 사줬다고 하죠. 그러면 she, her, her 중에서 들어갈 말은 her. 그렇지. 그리고 그녀에게 라고 해석이 된다고 했다. 그죠? 자, 그 다음 꽃을 a beautiful flower. 이렇게. 아니면 뭐 그냥 beautiful flowers 해도 괜찮아요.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주어와 동사를 먼저 적고 그리고 나서 뒤에 나오는 순서는 사람, 사물 순서로 적으면 됩니다. 알겠죠? 자, 컨셉 노트에 요거 예문은 선생님이 뺄게요. 그러면 어, 알겠어. 이제 순서도 어떻게 적는지도 알겠고 다 알겠는데 수여 동사, 주는 동사가 어떤 동사가 있나요? 라고 궁금해야 돼요. 자, 수여 동사는요. 선생님이 밑에 지금 절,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예문 크기를 조금 줄일게요. 음, 사형식. 자, 수여 동사, 대표적인 수여 동사의 종류.
자, 먼저 뭔가를 주다 대표적인 거 뭐 있지? 그렇지, give, send, 보내주다, tell, 말해주다, teach, 가르쳐주다, bring, 가져다 주다, pass, 건네주다, make, 사주다, 어, 뭐래, 만들어주다, buy, 사주다, cook, 요리해주다, get, 가져다 주다, find, 뭘 찾아다 주다, 요청, 물어보다, 물어봐주다, 그리고 요구하다, 요구해주다, 그리고 뭐 이거는 간청하다, 엄청 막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간청하다 이런 의미야. 이렇게 친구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 다 뭐 해야 된다? 암기해야 된다. 요거 뒤에는 목적어를 두 개 데리고 온다라는 거. 어, 선생님, 근데요, 선생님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이거는 무조건 사형식에서만 쓰는 건가요? 예를 들어서 여기 make라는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 예를 들어서 I make a robot 이라는 문장. 어, 선생님이 make는 만들다라는, 만들어주다라는 사형식 동사인데 여기는 I make a robot이라는 목적어 하나밖에 없어. 그럼 이건 잘못된 문장일까? 아니, 아이들아. 여기 나오는 동사들은 여러 가지 다른 형식에도 쓸 수가 있어. 무조건 사형식에서만 쓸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어, 이 친구들은 그냥 뒤에 목적어를 두 개 데리고 올 수 있다는 힘이 있다는 뜻이지 무조건 뒤에 목적어를 두 개만 데리고 와야 돼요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I make you 이것도 맞는 문장이고 밑에 나오는 사형식 문장도 맞는 문장이에요. 알겠지? 혹시나 헷갈릴까봐 선생님이 설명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삼형식과 사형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고 그 다음에 다음 장에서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 사실 이 친구가 굉장히 중요한 친구야. 그래서 요거는 두 번째 강의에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컨셉 노트 요거 필기해 주시고 두 번째 컨셉